네, 어, 이스라엘의 역사 이 부 약속의 땅으로 오늘은 칠 강 율법과 성막이 되겠습니다. 음, 시내산에 도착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께 율법을 받는 장면을 살펴볼 건데요. 율법 자체는 구약을 관통하는 아주 중요한 법이고요. 하나님께서 바라시는 어떤 행위의 도덕적인 기준이 얼마나 높은가에 대해서도 우리가 엿볼 수 있는 단서입니다. 또 율법, 그리고 그 속에 상세히 게시된 성막, 다양한 제사들, 그리고 거기에 있는 직위들을 오늘 우리가 빠르게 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법리적인 내용에 대한 어떤 자세한 내용들, 그런 공부들은 여러분이 우리가 지난 강의, 성경과 법 강의에서 상세히 다루고 있으니까 그 강좌를 다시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강의 차례는요, 십계명, 그리고 성막과 전례, 이렇게 크게 두 가지로 나눠서 율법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십계명입니다. 자, 하나님께서 이제 모세를 산 정상으로 부르십니다. 그리고 올라오기에 앞서 장로들의 계약 의사를 먼저 전달합니다. 여기서 독특한 점은 무엇이냐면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선택하셨고 그의 후손들에 관한 약속을 주셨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후손들에게 아브라함에게 하신 약속을 받아들일 의사가 있는지 직접 물어보신다는 거예요. 이것은 선택 그리고 믿음의 상관관계를 설명할 수 있는 단서이기도 합니다. 성경에는 하나님이 선택하셨다라는 표현이 되게 많이 나와요. 근데 그런 말을 들으면 어떤 사람들은 거기에 인간 개인의 의지나 어, 그들의 선택은 전혀 없는 것인가 이렇게 오해를 하곤 하는데요. 실상은 그렇지 않습니다. 인간도 하나님의 선택을 거절할 수 있어요. 하나님이 선택하셨어도 그 선택을 본인이 받아들이고 믿음으로 하나님과 약속, 그러니까 계약을 체결해야 하나님이 제시한 안건에 대해서 법적인 효력이 발생하는 겁니다. 하나님은 모세라는 대리자를 통해서 자신이 이집트에서 그들을 어떻게 데리고 나왔는지 보았으니까 당신에게 복종하고 언약을 지키면 독특한 보물이 될 거라고 얘기하십니다. 보물이라는 말은 귀한 가치가 있다는 거잖아요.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선택한 이유로 그들이 적은 민족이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하신 것을 보면 그분의 선택은 보잘것없어 보이는 비천한 가녀린 존재들을 향해서 항상 빛을 발한다라는 사실을 엿볼 수 있습니다.
자, 하나님이 선택한 보물은 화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제사장들의 왕국 그리고 거룩한 민족이라는 두 가지 타이틀을 크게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특별함, 독특함, 그리고 어, 희귀한, 귀한 어, 그런 의미란 결국에는 그분의 신성을 충만히 드러내는 것에 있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어요. 장로들은 이 모세가 전한 하나님의 말씀에 동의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십계명을 주실 준비를 시키시는데 그 준비란 다름 아닌 성결이에요. 하나님은 셋째 날에 온 이스라엘 사람들이 볼 수 있도록 산 위에 직접 내려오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경계를 설정해서 다른 사람들은 그 경계 안으로 접근하지 못하도록 명령하셨어요. 자, 여기서 율법적인 성결의 자세가 나오는데 옷을 빨고 성적인 접촉을 하지 않는 것이었어요. 그러니까 우리 몸, 이 육체와 직접적으로 관련된 깨끗함을 율법적 성결은 추구하고 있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구름을 산으로 덮고 불 가운데 내려오셨는데요. 여기서도 구름 그리고 불이라는 두 가지 요소가 등장하고 있습니다. 앞서 광야에서 그들을 인도하고 있던 그 구름, 불, 기둥으로 나타났었죠. 이 부분이 떠오르는데 이처럼 성경에서 보면요, 불은 하나님의 신성을 의미할 때가 있고요. 구름은 그분의 영광을 상징할 때가 있습니다. 모세가 십계명을 받고 나서 하나님은 모세뿐만이 아니라 아론, 나답, 아비후 그리고 장로 칠십 명을 산으로 불러서 자신을 보여주셨다고 해요. 출애굽기 이십사 장에서 그 모습을 뭐라고 묘사하냐면 발 아래는 청옥을 깔아놓은 것 같으며 그 맑기가 하늘과 꽃 같았다라고 얘기하고 있죠. 청옥 하면은 사파이어죠. 푸른 빛을 내는 보석인 것이고요. 그 맑기, 투명도를 얘기하는 거죠. 하늘처럼 청명했다라는 것을 묘사하고 있는 것입니다. 파란 빛을 띠는 보석이 그분의 발 아래 있다라는 것은 하나님이 계신 보좌 아래 있는 유리바다를 떠올리게 하는 대목이고요. 또 그 푸른 빛이 하늘의 본체와 똑같았다고 하니까 태초에 하늘과 땅을 창조하신 분의 위엄을 직접 볼 수 있는 영광스러운 순간이라는 것을 유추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여기서 기억하셔야 될 건 하나님께서 모세뿐만이 아니라 칠십 명의 장로들한테도 이스라엘의 각 지파의 우두머리한테도 자신의 영광을 직접 산으로 불러서 보여주셨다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들이 이 시내산에서 저지른 끔찍한 죄가 어, 일어났다라는 것을 이제 다음 시간에 배울 거예요.
자, 그러면 십계명의 내용을 좀 살펴볼까요? 십계명이라 하면 우리가 성경과 법 시간에도 살펴봤지만 율법에 있는 헌법과 같은 개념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율법의 세부 계명은 아주 많아요. 조항이 엄청 많은데 사실은 다 이 십계명에서 갈라져 나오는 것이다 라고 보아도 무방합니다. 십계명은 간단히 다음과 같습니다. 다른 신을 숭배하지 마라. 두 번째, 어떤 형상도 만들지 말고 거기에 절하거나 숭배하지 마라. 세 번째, 하나님의 이름을 헛되이 쓰지 마라. 네 번째, 안식일을 지켜라. 다섯 번째, 부모를 공경하라. 여섯 번째, 살인하지 마라. 일곱 번째, 간음하지 마라. 여덟 번째, 도둑질하지 마라. 아홉 번째, 위증하지 마라. 열 번째, 이웃의 것을 탐내지 마라입니다. 어, 여러분들이 지금 보시면 첫 번째부터 네 번째 계명, 이것은 종교법에 해당하는 것이고요. 그 이후에 여섯 개의 계명은 도덕법에 해당하는 것입니다. 율법은 이렇게 영에 관한 계율 그리고 몸에 관한 계율이 복합적으로 작용을 하는데요. 신약에서 예수님은 이 사 대 육의 개념을 하나님을 첫째로 사랑하는 것, 그리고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것, 이렇게 사랑으로 구분을 하셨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 십계명 그리고 율법 전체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이 알고 깨닫고 또 실천하기를 바라셨던 뜻은 무엇이었다? 네, 사랑에 있었다라는 것을 알 수 있는 것이죠. 십계명의 특징이라고 하면 뭐 우리가 알고 있는 여타 법처럼 금지의 계명이 팔십 퍼센트라는 겁니다. 무엇을 하지 마라 라는 게 팔 할이고요. 무엇을 해라 라는 지시는 단 이십 퍼센트 정도에 불과합니다. 그러니까 법이라는 것은 기본적으로 우리의 자유를 바탕으로 하되 그 자유를 잘못 사용하지 않도록 하기 위한 일종의 규제라고 볼 수 있습니다. 특히 금지된 계율들 보면요, 무엇을 하지 말라라는 조항들을 보면 사람과 사람 혹은 하나님과 사람 간의 신의를 저버리는 것, 그리고 상대에게 해를 입히는 것, 이것이 금지됐다라는 사실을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대부분의 죄는 뭐냐면 믿음을 배반하거나 아니면 악의로 상대방에게, 누군가에게 해를 입히는 것에 있다라는 것을 알고 계시면 됩니다. 거의 모든 죄가 이렇게 크게 다 분류가 돼요. 이후에 출애굽기뿐만 아니라 레위기 등 여러 이제 모세 오경 책들의 율법 조문에 대한 아주 상세한 내용이 나오는데 우리가 너무 많기 때문에 그거를 지금 이 시간에 다 다룰 수는 없고요.
예, 율법에도 민사가 있고 형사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를 판단하고 집행하는 판관, 관리. 그러니까 고대 사회는 대부분 그랬는데 어, 지금은 우리가 삼권 분립이잖아요. 어, 재판을 하는 것, 법리적인 판단을 하는 것과 입법을 하는 것과 행정이 다 구분이 되어 있는데, 대부분 고대에서는 이 사법과 행정이 결합되어 있는 형태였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도 그 마을의 관리가 재판까지 했어요. 우리 옛날 조선시대 사또처럼. 이 성읍마다 관리가 판관이 배정이 됐는데, 앞서 우리가 이드로의 조언에서 살펴봤었죠. 사람 수로 묶어서 관리 체계를 만들었잖아요. 하나님께서 율법에서 정하신 재판은 각 성읍에 있는 판관에게 일 차적으로 재판을 받고요. 이게 일심 개념인 거죠. 만약 여기서 해결이 안 된다. 그러면 하나님이 지정한 곳이 있습니다. 그 지정한 곳에 가서 제사장과 재판관이 다시 심리를 하도록 지시를 하셨어요. 아마도 이 지정된 곳이란 이 제사장들이 거주하고 있는 성읍이었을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 차 심리를 진행하게 돼요. 그러니까 형식상으로는 이심 제도인 거죠. 그리고 모세가 나중에 보면 여기에 기존의 십 부장, 오십 부장, 백 부장, 그리고 천 부장 단위의 관리 제도를 섞습니다. 그래서 두 제도가 섞인 것을 바탕으로 보면 아마도 한 마을 안에서 일단 기본적으로 네 단계 정도에 걸쳐서 그 마을 관리들에게 재판을 받을 수 있었을 것이고요. 어, 마을을 벗어나서 제사장과 판관에게 어, 최종적으로 어, 한 번 더 재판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었을 것이다 라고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어, 성막과 전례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율법이 갖고 있는 독특한 지점은 도덕법이 아니고요. 사실 종교법에 있습니다. 즉 성막 그리고 각종 전례, 그와 관련된 조문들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것도 엄청나게 방대한 분량이기 때문에 우리가 짧은 시간에 다 살펴볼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꼭 알고 있어야 할 기초적인 핵심 내용만 추려서 어, 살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로 살펴볼 부분은 성막입니다. 성막이 사실 가장 독특한 곳이라고 할 수 있어요. 성막이라는 장소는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는 장소이면서 또 그분께 경배로 나아가는 곳이고요. 특히 저 하늘에 있는 성소를 본따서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성막은 크게 세 공간으로 구분이 되는데요. 바깥 뜰이 있고요. 성소가 있고 성소 안에 지성소가 있습니다. 하나씩 살펴보면서 말씀을 드릴게요. 자, 화면을 같이 참고하시고요. 뜰은 이 대 일 비율의 직사각형 모양으로 되어 있습니다. 입구 기준으로 했을 때 너비는 약 이십삼에서 이십오 미터 정도 되고요. 길이는 사십육에서 오십 미터 정도 됩니다. 평수로 치자면 삼백이십 평에서 삼백팔십 평 정도의 크기라고 보시면 돼요.
뜰은요, 지금 그림에도 나와 있지만 주변에 울타리가 쳐져 있죠. 이 울타리는 육십 개의 기둥을 천으로 둘러싸서 만든 것이고요. 성막의 입구는 항상 동쪽에 있습니다. 그리고 이 뜰에 제단과 대야가 있고요. 이 제단, 가장 입구를 통과해서 먼저 만나게 되는 제단에서 번제를 드립니다. 제사를 드리고, 그 다음 그 뒤에 있는 대야에서는 제사장이 이제 제물이나 자신의 손발을 씻는 용도로 사용을 했어요. 자, 그러면 이제 성소가 나타나게 됩니다. 성소는, 어, 높이는 한 사에서 오 미터 정도, 그리고 폭은 칠십에서 팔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널판을 쭈루루룩 연결해 가지고 벽을 만들었고요. 그래서 전체 너비는 한 사 미터, 길이는 한 십사 미터 정도 나옵니다. 크기는 십칠 평에서 한 이십 평 정도 되는, 뭐 그렇게 큰 공간은 아니에요. 천장을 이제 네 겹으로 덮었습니다. 실내에서 들어갔을 때 실내에서 가장 먼저 보이는 첫 번째 층은 청색, 자색, 주홍색 실로 그룹의 모습을 수를 놓아서 만든 것이었어요. 그리고 두 번째 층은 염소 털의 휘장, 세 번째 층은 숫양의 가죽으로 만든 휘장, 그리고 마지막에는 오소리 가죽 휘장, 돌고래 가죽이라고 번역한 것도 있습니다. 어, 그렇게 마지막으로, 어, 네 번째 휘장을 올리는 방식으로 설계가 되어 있고요. 성소 안에 들어가서 보면, 그림 보이시죠? 성소 안에 들어가서 보면 널판을 다 도금을 했습니다. 그래서 천장은 자수놓인 화려한 그룹의 모습이 덮고 있는 것이고, 벽들은 다 반짝반짝이는 금으로 빛이 나고 있었겠죠. 이 성소에 들어가면요, 오른쪽에는 빵을, 어, 여섯 개씩 두 줄로 총 열두 개를 차려놓은 상이 있었고요. 좌측에는 일곱 갈래로 나뉘어 있는 금촛대가, 그리고 정면 바로 휘장 앞부분에는 금으로 만든 향로가 있어서 계속 향을 피웠습니다. 자, 그러면 이 휘장 뒤편에 지성소가 있다고 했잖아요. 지성소를, 어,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그림에 제가 간단하게, 어, 그 구조를, 어, 그려드린 거예요. 지성소는 성소 안에 휘장으로 나뉘어 있는 별도의 공간으로 이 금향로 뒤편 휘장을 열면 나오는 특별한 장소입니다. 이곳에는 언약궤라는 것을 두었어요. 어, 궤 역시 나무에다가 금을 입힌 것이고요. 이 궤 안에는 십계명 돌판 두 개, 그 다음 만나를 담은 항아리, 아론의 싹이 난 지팡이, 이, 이것들을 넣어 두었습니다. 그리고 이 궤 위에 이제 뚜껑이 있어요. 이 뚜껑을 속죄판 혹은 자비석이라고 부르는데요. 길이는 한 일 점 이 미터에 너비는 칠십 센티미터 정도의 판입니다. 그 위에 그룹을 조각을 해서, 어, 올려놨는데요. 이 그룹은 양쪽 끝에서 서로를 마주 보면서 날개를 펴고 있고, 그 날개가 이 판 전체를 덮고 있는 모습으로 제작이 됐습니다.
자, 앞선 성소 공간을 보시면 저기에는 촛대가 있어요. 그리고 그 촛대는 항상 불을 켜도록 되어 있었거든요. 근데 지성소에는 언약궤만 있었고, 이 휘장이라는 게 여러분 단순히 커튼, 얇은 커튼이 아니라 두께 한 삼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엄청 두꺼운 커튼입니다. 그래서 이 지성소 안에는 빛이 전혀 들어가지 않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영광이 이 지성소를 밝히 비추고 있었다고 하죠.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성막의 전체적인 설계와 구조를 간단히 살펴봤는데요. 성막은 사실 되게 여러 가지 의미가 있어요. 성막에 쓰이는 휘장, 휘장이라는 표현이 성경에서는 하늘의 비유가 될 때도 있습니다. 우리가 어, 그렇게 생각을 해보면 어, 뜰을 땅으로 생각해 볼 수 있겠죠. 뜰을 두르는 휘장을, 이 휘장이란 표현이 울타리입니다. 울타리를 두른 천막도 휘장이라고 표현하는데, 그걸 첫째 하늘이다 라고 생각을 해보면 지성소는 셋째 하늘로 생각해 볼 수도 있을 거예요. 아니면 성막 자체를 셋째 하늘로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또 뜰이라는 공간에서 가장 먼저 입구를 통과하면 제사를 드린다 그랬잖아요. 그 제단이 있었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는 뜰을 우리 육신, 몸으로 생각해 볼 수도 있을 겁니다. 그러면 성소는 혼이 될 거고 가장 깊은 곳에 있는 지성소는 인간의 영이라고 말할 수 있겠죠. 이처럼 성막이라는 곳이 어, 단순히 제사만 드리는 곳이 아니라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영광과 신성, 그리고 그 거룩함, 그리고 하나님이 만드신 존재들에 대한 어떤 설계, 구조, 이런 것들을 깊이 생각해 볼 수 있는 아주 특별한 장소다라고 여러분들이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성막이 갖고 있는 의미, 그리고 그 의미에 대한 어떤 다양한 성경의 해석들에 대해서는 어, 나중에 특강이나 이렇게 우리가 다룰 시간이 있을 때 제가 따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사와 의식을 살펴보고 마무리할게요. 성막에서 제사장인 사람이 있고 제사장이 아닌 사람이 있는데 이들의 일은 확연히 구별이 됩니다. 그러니까 대부분의 백성들, 보통의 사람들은 이 성막에 제사를 드리기 위해서 오는 거예요. 근데 제사장들은 사람들이 가져온 제물을 불에 태우는 그 제사만 드리는 게 아니라 이 성소 안에서도 관리해야 될 일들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성막은 하나님과 죄인이 제물을 통해서 서로 화해하는 평화의 장소예요. 화평의 장소이기 때문에 당연히 제사가 메인이다, 가장 중요한 업무이다 라고 말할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이 율법에서는 제사를 어떻게 지정하고 있느냐? 크게 다섯 가지로 구분을 할 수 있습니다.
번제, 소제, 화목제, 속죄제, 속건제 이렇게 다섯 가지의 제사가 있어요. 하나씩 간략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제일 기본적으로 번제가 있습니다. 말 그대로 한자로 태운다는 의미잖아요. 태우는 제사예요. 그래서 동물을 태우는 겁니다. 소, 양, 염소의 수컷을 죽여서 각을 뜬 다음에 피는 제단에 뿌리고요. 그 다음 고기와 내장은 불에 태웁니다. 번제를 왜 드리냐? 바로 속죄를 위한 제사예요. 내 죄를 용서받기 위해서 드리는 가장 제사의 기본 형태가 번제입니다. 이 번제가 베이스에 깔려 있는 거고요. 두 번째는 소제라고 합니다. 곡식 제사예요. 그래서 이 다섯 가지 제사 중에 유일하게 피 없이 드리는 제사가 소제입니다. 근데 소제는 보통 단독으로 드리지는 않고요. 다른 제사와 함께 드리는 경우가 다반수였습니다. 소제를 바칠 때는 이제 음식을 바치는 건데요. 사람이 먹는 것과 똑같이 요리를 해서 그것을 불에 태웠습니다. 어, 대부분의 소제는 누룩이 없이 효모를 넣지 않고 만든 음식을 바치는 게 일반적이었지만 화목제와 함께 소제를 바칠 경우에는 예, 효모를 넣습니다. 누룩을 넣어서 만든 빵을 제물과 함께 태운다는 거, 어, 그 정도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세 번째는 화목제인데요. 음, 화목. 화목하면은 서로 화해한다는 거, 잘 지낸다는 거잖아요. 화해와 연합의 의미를 갖고 있는 제사입니다. 화목제를 드릴 때는 어, 암수는 무관해요. 동물의 암수는 무관하고 제물에게 안수를 합니다. 그 다음 번제를 드리는 거죠. 여기서 특이하게 화목제의 경우에는 제물을 바친 사람이 이틀에 걸쳐서 그 고기를 먹어야 했습니다. 그리고 남은 고기는 셋째 날 전부 불에 태워버렸어요. 네 번째 제사로는 속죄제입니다. 어, 죄를 용서받기 위해서 드리는 제사이고요. 짐승에게 안수한 다음에 번제를 드리는 제사라고 이해하시면 돼요. 속건제. 속건제는 죄로 인해서 내가 남에게 피해를 끼쳤을 때 그 피해를 보상하고 난 다음에 드려야 하는 제사입니다. 그러니까 속건제는 책임의 의미가 있는 거예요. 내가 내 책임을 어, 마땅히 져야 할 책임을 졌다. 속건제의 경우에는 콩팥, 간을 제외한 나머지 부위는 제사장이 먹습니다. 거룩한 곳에서 제사장이 먹고 그 번제물의 가죽은 제사장의 것이 돼요. 그래서 어, 다섯 가지 제사가 있다고 하지만 기본적으로 번제가 기본 형태인 거고요. 이제 여기서 화목제와 속건제와 속죄제 이렇게 크게 세 가지 제사가 있는 것이고, 소제는 이제 이 제사들과 함께 곁들여서 드리는 그런 형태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복잡한 것 같지만 어, 잘 이해하면 그렇게 복잡한 시스템은 아니에요. 어, 특히 이 모든 제사는 반드시 제사장이 집도합니다.
이 제사장은 레위 지파 중에서도 아론 가문 사람만 할 수 있었고요. 아론 가문을 제외한 레위 지파 사람들이 있어요. 우리가 크게 게르손, 고핫, 므라리로 가문별로 이렇게 구분을 해요. 게르손은 게르솜이라고 어, 불릴 때도 있고, 고핫도 뭐 크핫, 코핫 뭐 다양한 발음으로 불립니다. 자, 이 각각 세 가문은 아론의 가문에 속하지 않은 다른 레위 가문입니다. 이들에게도 각자 임무가 부여가 됐어요. 그래서 각각 게르손의 경우에는 성막에 있는 직물류를 관리를 하고요. 그러니까 설치 관리 다 하는 겁니다. 고핫도 기명들 그리고 집기류 이것을 관리하고 설치했습니다. 므라리의 경우에는 성막에 있는 모든 나무와 관련된 목재류들을 관리를 했어요. 그래서 레위 지파 안에서도 가문별로 각각 이 성막의 임무를 나눠서 수행을 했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시내산에서 모세가 받은 십계명과 그 이후 하나님이 상세히 정하신 율법 중에서 종교법의 일부 핵심들을 살펴봤습니다. 이스라엘이 독특한 보물, 그러니까 제사장의 왕국이자 거룩한 민족이 될 것이다 라는 하나님의 선언에 바로 십계명, 그리고 성막, 그리고 그에 따른 여러 가지 전례, 제사들이 있다라는 사실을 기억하시면 되겠고요. 이와 관련된 자세한 내용들은 성경과 법 십 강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요, 우리가 율법을 받는 과정에서 일어난 백성들의 끔찍한 우상숭배 사건과 이 가나안 땅 입성, 약속의 땅을 들어가기 전에 벌어진 불신과 저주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